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교수입니다. 제가 오늘은 야외 촬영을 또 오래간만에 하는데요. 네, 제가 오늘 테슬라 모델 Y 퍼포먼스를 받으러 가는 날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새 차 픽업하고 제로백 얼마나 빨리 3.5초 내로 올라가는지 그런 것도 촬영하고요. 자, 같이 함께 하면 좋을 텐데, 자, 일단 녹화 방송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는 굉장히 좋습니다. 너무 청명하고 좋은 날이죠. 네, 청명하고 너무 좋은 날이고 바람이 약간 있고요. 예, 정말 봄이 온 것 같습니다. 자, 주식시장은 안 좋지만 참 힘내시기 바라고요. 예, 저는 일단은 가서 차 픽업하고, 또 차 픽업하고 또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이따 봬요. 출발. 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테슬라 매장에 또 다시 왔습니다. 지난번에 여기 모델 Y 보러 온 적이 있었죠. 예, 그때랑 약간 비슷한 상황이고요. 예, 모델 Y 주니퍼는 언제 봐도 멋집니다. 저는 하지만 오늘 모델 Y 퍼포먼스 픽업하러 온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옆에 이제 모델 Y랑 같이 진열되어 있는 게, 자, 모델 3죠. 모델 3 하이랜드. 자, 요 두 개의 차가 좀 핫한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laughs> 지금 앞에서 이제 만나가지고 키랑 받고 이제 픽업을 하려고 합니다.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테슬라에서 드디어 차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은 제 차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새 차고요. 네, 새로 차를 받았습니다. 드디어 제가. 자, 저기 제 이름 적혀 있죠. 예, 주택리 적혀 있고요. 그래서 새롭게 지금 받은 차가 모델 Y 퍼포먼스라서, 예, 그래서 원래 제가 이렇게 이 눈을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 아무 문제 없는 게 지금 보입니다. 자, 모델 Y 퍼포먼스답게, 자, 안에 자, 캘리퍼가 보이시죠? 예, 테슬라 빨간색 캘리퍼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특별히 단차는 보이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틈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네. 그래서 지금 보는데 캘리퍼도 잘 있고요. 정확히 모든 것들이 잘 있습니다. 예, 보시면 캘리퍼 뒤쪽도 그대로 있고, 자, 지금 모델 Y 퍼포먼스죠. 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듀얼 모터, 네, 듀얼 모터도 밑에 빨간 줄까지 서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잘 받았습니다. 모델 Y 퍼포먼스. 자, 뭐 흠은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완전 새 차고요. 그래서 이게 처음 차를 받으시면은, 자, 미국에서는 이렇게 제 이름으로 congratulation 이렇게 적어줍니다. 자, 그것도 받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일단은 제가 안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야 되는데, 자, 핸드폰이 저거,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일단은 타보겠습니다. 제 차가 이렇게 또 준비가 됐습니다. 네. 차가 준비가 됐습니다. 드디어, 예, unboxing. 자, 어제 실버 버튼도 unboxing 했는데, 자, congratulation. 자, 이거 잘 받았고요. <laughs> 자, 완전 새 차 냄새가 너무 잘 납니다. 여기서, 자, FSD랑 이런 것도 다 setup할 수 있게끔 다 해놨고요. 예, 그래서, 네, 이런 것들이 다 있네요. 자, 이런 것도 다 있고, 자, 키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키 잘 준비되어 있고요. 자, 키도 받았고요. 예, 키는 여기다 놓으면 될 것 같고. 자, 원래 차랑 거의 똑같습니다. 예, <laughs> 원래 차랑 다 똑같고 성능만 다른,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FSD를 시작을 해야겠죠? 네, 그래서 Speed profile standard hurry 뭐 이렇게 해놨는데, 저는 원래 hurry를 좋아하죠. 자, confirm하고, 예, 모든 것들이 다 준비가 됐습니다. 예, 원래 차하고 똑같은 것 같고요. 예, 날씨랑, 예, 모든 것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와이퍼는 auto로 해놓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지금 오토파일럿은 일단은 줬나 봐요. 예, 기본적으로 장착이 됐나 봅니다. 네, 그래서 자, 이런 것도, 자, 원래 profile대로, 네, 잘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네. 자, 아무튼, 예, 뭐 원래 제가 해놓은 거랑 거의 비슷하게 그대로 돼 있네요. 자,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자, 일단 차는, 네, 너무 좋습니다. 자, 새 차하고 <laughs> 자, 안에 원래 차랑 똑같죠? 예, 원래 차랑 똑같고, 네, 여기 뭐, 예, 설명서 이런 거, 네, 뒤에 땅 다 똑같죠? 예, 위에 하늘 보시면 천장까지도 잘 있고요. 이렇게 잘 받았습니다. 예, 차 잘 받았고요. 예, 너무 새 차 너무 잘 받았고, 아, 좋습니다. 예, 너무 좋고, 자, 일단은 여기 열어보면은, 네, 예, 똑같죠? 네, 그래서, 예, 새로 차 사면은 앞에 plate, 예, 다는 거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 어댑터가 안 보이긴 하는데, 자, 원래 어댑터 주는 거 아닌가? 자, 일단은 어댑터가 여기 있네요. 예, 그래서 충전할 때 어댑터 하는 것도, 예, 이렇게 주고요. 아, 그래서, 예, 모든 것들이 완벽합니다. 자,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제가 자율주행을 받았는데, 예, 좀 하나 봅니다. 네.
자, 아무튼 이렇게 샀습니다. 예. 자, 일단은 예. <laughs> 잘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제 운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운전을 해야 되는데 차를 운전하는데 너무 부드러워요. 지금 보시면. 예. 차가 지금 너무 부드럽습니다. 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예, 사이버 트럭 지나가고 있고요. 자, 여기서 나가는데 페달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지금. 예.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야지 보이나? 자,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아, 지금 페달이 너무, 예, 너무 부드럽습니다. 지금 퍼포먼스가, 와, 살짝만 눌러도 굉장히 빠르게 차가 나갑니다.
Now turn right onto State Route 17.
예, 좀 무서울 정도인데, 자, 여기서 일단은 제로백은 나중에 하고요. 네, 제로백 한번 해볼까요? 네, 속도 올라가는 거. 자, 일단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차들이 너무 많이 오네요. 네, 네, 지금 3초니까 1초, 2초.
Now take the Ondas Drive ramp on the right.
와, 순식간에 올라가네요. 예, 정말 빠릅니다. 자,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예, 바로 들어왔고요. 예, 어우, 순식간에 45마일 한 60km 이상까지 올라오는 거 보셨나요? 와, 진짜 빨리 올라가고요. 예, 나중에 제로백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자, 일단은, 자, 여기로 가겠습니다. 제가 운전을 참 좀 조심해서 해야 되는데,
In 500 feet, turn left onto Ring Road.
자, 이게 잘 찍히는지 모르겠는데, 이따가 한번 다시
Now turn left onto Ring Road.
제로백까지 얼마나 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가고 있고요. 차가 승차감이 더 좋습니다. 예, 승차감이 훨씬 좋고요.
In 500 feet, turn right onto From Road, then turn left to take the Garden State Parkway South ramp.
차가 엑셀을 살짝만 밟아도 굉장히 잘 나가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와, 되게 좋네요. 자, 제로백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Now turn right onto From Road.
자, 여기서 지금, 고속도로를 탈 수 있네요. 거기서 한번 제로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Now turn left to take the Garden State Parkway South ramp.
자, 여기를 들어가라고 하네요. 집에 가야 되는데. 자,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예.
아, E-ZPass가 없는데, 잠깐만요. E-ZPass를 안 가져왔죠? 아, 자, E-ZPass가 없는데 일로 들어왔네요. 제가 오늘 안 들고 왔는데, 아, 코인도 없죠. 자, 일단은 그냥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자, 일단 나중에 자, 돈을 내야 될 것 같고. 자, 가보겠습니다. 네, 60마일까지 한 번에, 어우, 진짜 빨리 올라가네요. 예, 진짜 60마일까지 한 번에 올라왔어요. <laughs> 자, 진짜 빨리 올라왔습니다. 네, 진짜 올라왔고요. 와, 진짜 한 번에 올라왔습니다. 진짜 빠르죠? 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우와. 우와, 순식간에 속도가 올라갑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laughs> 자,
In 1,000 feet, take exit 163 on the right onto New Jersey 17 south toward New Jersey 4, George Washington Bridge.
와. 자, 일단은요. 자, 요렇게 왔고요. 네. 자, 속도가, 예, 한 3.5초를 순식간에 올라가는, <laughs> 정말 놀랍습니다. 예, 놀랍고요.
Now take exit 163 on the right.
예. 아, 진짜 가속력이 너무 좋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이걸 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In 1 mile, take the New Jersey 4 East ramp on the right toward Fort Greene, New York.
자, 여기부터 일단 자율주행으로 가겠습니다. 예, 자율주행으로.
Then take the New Jersey 4 East ramp on the left.
예, 자율주행으로 가겠습니다. 예, 자율주행. 예. 예, 이렇게 가겠습니다. 제가 집을 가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예, 일로 가네요. 자, 한번 지도를 정확하게 보고 가겠습니다. 예, 저희 집 가는 거 맞네요. 예. 자, 똑같습니다. 자, 원래 차랑 똑같은데 확실히 이제 가속력이, 예, 너무 좋아진 것 같아요. 예, 굉장히 좋습니다. 아, 정말 새로운 차에 만족을 하고요. 자, 일단은, 예, 이쪽으로 해서 가는 것 같은데요. 자율주행도 지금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예, 운전 잘합니다. 제가 모르는 길이기 때문에 사실은 FSD로 이렇게 가는 게 더 낫다 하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아래 보시면 페달도 굉장히 이제 알루미늄으로, 예, 굉장히 멋지게 잘 돼 있습니다. 이런 차이가 좀 있네요. 네, 아래 보니까 또 경고 나오고요. 네.
자, 일단 여기서 exit으로 이제 나가야 될 것 같죠. 네.
Now take the New Jersey 4 East ramp on the right.
자, 잘 나갑니다. 네, 자율주행도 잘 되고 있고요.
In 500 feet, take the New Jersey 4 East ramp on the left toward Fort Lee, New York. Now take the New Jersey 4 East ramp on the left.
네, 이 고가도로도 타고, 네, 저쪽에 가든스테이트 몰이 보입니다. 제 수민트리 책에 나오는, 자, 햄버거 먹은 곳이죠. 네, 보이실지 모르. 자, 이렇게, 자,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자율주행 굉장히 잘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자, 이렇게 찍는 게 나은가요? 이렇게 찍는 게 낫네요. 네. 네. 자, 네. 잘 보이시죠? 네. 자, 옆에 끼어들기도 굉장히 잘 하고 있고요. 역시 FSD가 굉장히 잘 가고 있습니다. 자, 끼어들기도 굉장히 잘하고요. 네, 여러분, 저희 동네까지 잘 왔습니다. 네, 잘 왔고요. 네. <laughs> 자, 저희 동네까지 잘 왔습니다. 네, 잘 왔고, 예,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예, 굉장히 만족스럽고, 차도 정말 잘 나가고요.
Now turn left onto Tenakill Parkway.
예. 속도를 한번 쫙 내봤으면 좋겠는데, 어디 가서 60마일까지 한번 쫙 내봤으면 좋겠는데, 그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고. 자, 지금 제로백을 한번 쭉 올려서 한번 해보고 싶은데, 자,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Now keep left to stay on Tenakill Parkway.
제로백으로. 네, 갈 수 있을지. 자, 여기서 일단은 언덕 위까지 제로백으로. 네, 보이시나요? 잘 보이시겠죠? 네. 자, 요 밑에 여기에 이제 나올 텐데 속도가, 네, 한번 제로백으로 올려보겠습니다. 네. 자, 한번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1, 2, 3, 4.
In 500 feet, turn left onto Oak Avenue.
<laughs> 자, 4초 안 돼서 올라왔죠. 네. 자, 4초 안 돼서 올라왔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 것 같고요. 자, 정말 빠릅니다. 자, 60마일이 한국으로는 100km 정도 되죠. 자, 100km 올리는데, 예, 4초도 안 걸렸습니다. 정말 빠르죠.
Now turn left onto Oak Avenue.
네, 여기가 이제 또 주거지라서. <laughs> 경찰, 예, 자, 여기, 예, 동네에서 이러면 안 되는데, 그죠? 네. 자, 여기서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자, 얼마나 나오는지. 자, 준비. 딱, 1, 2, 3, 4. 와, 4초도 안 걸렸습니다. <laughs> 자, 4초도 안 걸렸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아무튼, 네. 와, 자, 아무튼 너무 <laughs> 자, 동네에서 이래도 되는데, 너무 빨리 올라가가지고 머리가 어지러울 정도로 빨리 올라가네요. 네, 멀미날 정도입니다. 야, 정말 대단합니다.
Now turn right onto Windsor Road.
네, 정말 대단하고요. 자, 정말 대단했습니다. 자, 아무튼, 정말 만족스러울 정도로 빨리 올라가요. <laughs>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새 차, 예, 다시, 예, 같이 또 몰아보고, 예, 받아서 너무 기쁘고요.
Now turn right onto Hamilton Place.
예, 제가 특별히 이 차를 산 이유가 이 제로백, 예, 속도 100km, 60마일까지 올라가는 속도 때문에 이거를 바꾼 건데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새 차라는 것도 있고, 예, 거기에다가,
In 500 feet, turn left onto Tenafly Road, then turn left onto Coleman Terrace.
예, 이제 마지막 노래 나오기 전에, 예, 마지막 이제 주니퍼 나오기 전에 마지막 이제 판매였죠. 예, 그래서 좀 기념으로 좀 전 옛날 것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또 잘 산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좋으셨길 바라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가보겠습니다. 네.